네. 반갑습니다. 네. 자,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21세기 셀프 리더 최고의 스타 김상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내용은 셀프 리더십입니다. 셀프 리더십 들어보셨습니까? 예. 네. 리더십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셀프 리더십은 많이 못 들으셨을 겁니다. 제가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셀프 리더십을 왜 하는지 짤막하게 소개를 해 올리겠습니다. 자, 셀프 리더십 내용 중에요, 많이 있지만 오늘 딱 큰 테마는 두 가지입니다. 긍정의 힘, 말의 힘을 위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여러분의 숨겨진 잠재 능력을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내용입니다. 강의 오프닝이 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셀프 리더십이 뭔가, 자, 정의를 한번 내려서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셀프 리더십을 배워야 되는 이유는 뭔가 소개를 제가 하겠습니다. 그 속에서 긍정의 힘, 말의 힘을 통해서 오늘 하나라도 건져주셔서 어떤 내용으로 실천에 옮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먼저 오프닝입니다. 자, 눈입니다. 눈. 자, 옆 사람 눈을 한번 쳐다보십시오. 예, 좋습니다. 눈이 말을 합니다. 맞습니까? 자, 옆 사람 눈이 어떤 말을 하는 것 같습니까? 예, 눈이 두 가지로 말을 합니다. 크게는 긍정적인 눈빛으로 말을 하고요. 두 번째는 부정적인 눈빛으로 말을 합니다. 우리의 눈빛을 긍정적인 눈빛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자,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상대방의 좋은 점을 찾고 있을 때 내 눈빛은 긍정적으로 바뀐답니다. 자, 옆 사람 좋은 점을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어머, 화장이 떴네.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되고, 예, 어머, 피부가 깜네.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좋은 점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머릿속에 개를 키운다고 합니다. 어떤 개를 키울까요? 예, 자, 일반 개는 아니고요. 예, 뭐, 예를 들면 어떤 학교에 갔더니 지우개 이렇게 하던데 그런 개는 아닙니다. 자, 오늘 개는 편견과 선입견입니다. 제 강의가 조금 뒤에 자기 암시가 나올 겁니다. 나오면 제 강의를 어떤 분이 들으시더니 사이비 종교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참고로 종교를 안 믿으니까 안심하고 오늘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세상을 바꾸는 것은 사람이고 사람을 바꾸는 것은 뭘까요? 뭐겠습니까? 바로 교육입니다. 교육 중에서도 오늘 무슨 강의를 제가 하죠? 셀프 리더십 강의입니다. 그래서 오늘 셀프 리더십을 통해서 여러분을 한번 변화시켜 보려고 합니다. 자, 셀프 리더십이 뭔지 아주 쉽게 제가 모션을 취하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니 똑바로 해라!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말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나머지 세 손가락이 저를 보고 있습니다. 니나 잘해라, 니나 잘해라, 니나 잘해라. 바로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셀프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리더십은 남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는 거지만 셀프 리더십은 남에게 영향력을 주기에 앞서서 자기의 역량부터 잘못된 걸 바꿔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셀프 리더십을 갖춘 사람이란 볼까요? 남을 뭐 할 수 있는? 예, 이끌 수 있는 훌륭한 인물이 되기 위해서, 예, 셀프니까 스스로 세운 계획을 실천하고 미래에 자신이 소망하는 꿈을 이루어 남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제가 정의를 한번 내려봤습니다. 그래서 셀프 리더십을 갖춘 인물은 한마디로, 예, 누구에게 롤 모델이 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과연 이 셀프 리더십을 왜 배워야 되는지 그걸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셀프 리더십을 배워야 되는 이유. 자, 여러분은 지금 현재 천재적인 재능을 지금 타고나셨습니다. 자, 옆 사람 보고 이렇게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옆 사람 보시고, 옆 사람 보시고, 당신은 천재입니다. 네가 몰라서 그렇지. <laughs> 좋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당신은 천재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예, 많은 사람들이 예, 아닙니다. 사람 잘못 봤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 역시도 그랬고요. 그런데 사실 천재란 말을 우리가 많이 들어보지 못했고, 뭐 에디슨이나 아인슈타인이나 또 뭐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나 뭐 뉴턴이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천재라는 말이 딱 말이 와닿을 것 같은데 우리 일반 보통 사람들한테는 되게 안 와닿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재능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달란트가 10개를 타고난 사람도 있고 5개를 타고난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10개를 타고나더라도 5개를 타고난 사람이 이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기죠? 10개의 달란트를 타고나더라도요, 이 달란트가 각각 따로 놀면은 한 개의 달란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5개의 달란트를 타고나더라도요, 이 5개의 달란트의 달란트를 가지고 한 곳에 집중을 해버리면 남보다 5배를 앞서갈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예, 잠재 능력을 끄집어내는 힘, 집중력에 있는 거죠. 자, 봅시다. 그래서 이 재능을 집중력을 발휘해서 노력을 해서 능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을 밖으로 끄집어낼 뭐가 없습니까? 힘이 없으면 우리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성격이 아주 소심하고 내성적이었습니다. 심지어 고등학교 1학년 때 반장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반장 소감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선생님, 저 반장 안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반장을 안 하고 부반장을 했습니다. 제정신이 아닌 거죠. 다른 애는 하고 싶어서 정말 야단이었는데 저는 반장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부반장을 했습니다. 심지어 칠판에 수학 문제를 냈는데요. 이 문제만 오늘 풀면 오늘 수학 시간 다 접고 밖에서 축구 찬다 했을 때 저는 예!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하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수학 문제도 저는 손들고 나오질 못했습니다. 저 빼고 나머지 친구들도 나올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수학 시간 내에, 그죠? 축구는커녕 뭐 했는 줄 아십니까? 예, 책상에 올라가서 의자 들고 벌섰습니다. 수학 문제 풀 놈이 한 놈도 없어가지고요. 자, 그래서 저는 그런 아픈 추억이 있습니다. 아무리 재능을 노력을 통해서 능력으로 만들어도 그 능력을 밖으로 끄집어낼 힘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구나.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밖으로 끄집어내 줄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 파워에 셀프 리더십 역량을 집어넣으면 어떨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기가 차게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면 딱 좋을 게 뭡니까? 예를 들면 운전면허증이 없는 상태에서 운전면허증을 땄습니다. 근데 능력은 충분히 면허증을 땄으니까 갖췄죠. 하지만 운전을 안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능력을 끄집어낼 힘이 없는 거죠. 결국은 자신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힘에 들어갈 요소, 자신감 외에 뭐가 있을까요? 자, 이렇게 7가지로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랍니까? 자신감! 꿈! 자기관리! 뭡니까? 대중 스피치! 성공 습관! 예, 인간관계! 창의성! 자, 이렇게 해서 7가지를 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서 다 소개는 할 수 없고, 예, 긍정의 힘, 말의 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긍정의 힘입니다. 길에 요즘 많은 꽃이 피어 있습니다. 그 꽃을 보고, 아, 꽃이 예쁘다. 꽃이 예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여러분, 꽃이 예쁘고 아름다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꽃이 예쁘고 아름다운 이유는, 예, 법정 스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에 꽃이 있기 때문이다. 결국 무슨 말일까요? 아무리 예쁜 꽃도 내 마음 속에 뭔가 꽃이 피어 있지 않으면 그 꽃은 나한테 이쁘지 않다는 겁니다. 이걸 제가 명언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내 마음의 정원에 무엇을 심지 않으면요? 꽃을 심지 않으면 계속해서 뭘 뽑아야 된다고요? 잡초를 뽑아야 된다. 달리 표현하면 내 마음에 긍정의 에너지를 심어넣지 않으면 뭐가 나온다고요?
부정의 에너지가 나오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긍정의 에너지를 넣지 않으면 계속해서 내 입에는 욕 나온다, 욕 나온다, 욕 나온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긍정의 에너지를 많이 채워가시기 바랍니다. 자, 감옥하고 수도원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면 뭐죠? 갇혀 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이쪽은 잡혀 들어갔고요. 여기는 지발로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까? 자, 들어갔을 때 생각은 어떤 생각을 많이 할까요? 들어갔을 때 생각은 한번 생각해봐도 불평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나는 한 놈밖에 안 죽였는데 왜 10놈 죽였는데 아직도 안 잡히고 있는데, 나는 1억밖에 횡령 안 했는데 10억 횡령한 사람 아직도 안 잡히고 있는데 불평할 것 같습니다. 수도원은 자기 발로 들어갔으니까요. 어떨까요? 아마 마음의 수양을 하러 갔으니까 아마 감사할 일을 많이 찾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계신 여러분은 여러분 집을 한번 생각해요. 여러분 집 구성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집에 들어가서 불평을 많이 하십니까? 감사를 많이 하십니까? 집에 들어가서 불평을 많이 하면 집이 뭡니까? 감옥인 겁니다. 직장에 가도 어떻습니까? 불평을 많이 합니까? 감사를 많이 합니까? 불평을 하고 있다면 직장이 지옥인 겁니다. 이게 바로 마음 하나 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자, 사람은 행복하기를 바라는데 참 쉽지는 않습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어떤 자극을 받습니다. 그럼 반응을 나오게 됩니다. 반응. 어떤 자극일까요? 자, 칭찬의 자극입니다. 오, 좋습니다. 반응은 뭡니까? 긍정의 반응이 나올 수 있죠. 반대로 충고의 자극을 받습니다. 반응은 뭡니까? 네, 부정의 반응이 나옵니다. 그러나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마음의 상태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최근에 그 소통 강의를 하면서 늦은 시간에 전화 한 통, 문자 한 통을 받았습니다. 카톡으로 왔었는데요. 교수님, 늦은 시간이지만 상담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 하고 문자가 왔어요. 네. 예. 말씀하시죠. 그랬더니 다시 또 문자가 왔습니다. 제가요, 아침마다 카톡으로 밴드로 좋은 메시지의 문자를 많이 좋은 거를 받는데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제가 다시 답을 해서 아우, 아침에 기분 좋으시겠어요? 그랬더니 다시 답이 왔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요. 교수님, 그 좋은 문자, 좋은 글귀가 왜 저한테는 꼭 욕 같죠? 라는 문자였습니다. 그래서 네? 라고 다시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게 왜 욕 같을까요? 다시 제가 문자를 보냈습니다. 요즘 많이 힘드신가 봅니다. 이렇게 보냈습니다. 근데 바로 답이 왔답니다. 네, 힘들어요. 네, 힘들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뭐가 힘든지 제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네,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네. 남편이 힘드십니까? 다시 내가 문자를 먼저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아니요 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가 힘드십니까? 했더니 이혼하려고요. 이런 문자가 왔습니다. 남편이 힘든 것도 아닌데 왜 이혼을 하시려고 하십니까? 그랬더니 답이 왔습니다. 뭐라고요? 시댁이요. 시댁이. 예. 그래서 그러면 저는 이혼은 반대입니다. 남편이 정말 마음에 안 들어서 이혼을 하신다면 저는 그나마 또 생각해 볼 여지가 있지만 시댁이 힘든 것 때문에 남편하고 이혼한다는 건 저는 좀 반대입니다. 시댁이 정말 애를 많이 먹이는 모양입니다. 했더니 정말 싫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문자가 중단되고 몇 개월 흘렸습니다. 궁금하더라고요. 궁금해서 제가 문자를 먼저 보냈습니다. 선생님, 요즘에는 괜찮습니까? 이렇게 보냈습니다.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남편하고는 잘 지내시죠? 걱정이 되고 물었습니다. 문자를 보냈습니다. 네. 아유, 다행입니다. 이혼 안 하셨죠? 그랬더니 네. 아유, 다행입니다. 다시 문자가 왔습니다. 그렇지도 않습니다. 아, 또 무슨 일이 시댁하고 무슨 일이 있습니까? 네. 무슨 일입니까? 아, 남편하고 이혼을 안 하는 대신 시댁을 안 가기로 계약서를 썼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어떤 자극을 내가 받더라도 그 자극의 반응은 긍정, 부정 일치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라는 거죠. 결국은 세상만사 일체유심조 마음먹기 달렸다. 그 말이 여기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인생은 쉴 새 없이 선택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제 강의를 잘 들어볼까? 아니면 집중해서 들을까? 아니면 대충 듣고 갈까? 아마 선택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의 인생을 놓고 제가 로드맵을 한번 작성해봤습니다. 오른쪽은 순탄한 인생, 내가 마음먹은 대로 쭉쭉 풀리는 인생. 왼쪽은 아주 험난한 인생, 시련과 역경이 많은 인생. 어느 인생을 원하시는지 지금 여기 계신 분 손을 한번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쭉쭉 풀리는 오른쪽 인생, 손 들어주세요. 좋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아, 이거 손을 다 들으셨네요. 시련과 역경이 많은 왼쪽 인생. 예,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또라이 아닌다면, 그죠? 오른쪽을 선택하지 왼쪽을 선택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인생을 살아보니까 인생이 오른쪽이든가요? 왼쪽이든가요?
왼쪽이요.
대부분 물어봤더니 나는 단 한 분도 내 인생은 쭉쭉 풀리는 오른쪽입니다 라고 하는 분을 저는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혹시 있다면 아직 고생을 덜 해봐서 그런 겁니다. 지금 예, 있다면요. 대부분은 왼쪽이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오른쪽은 없다 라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 인생에서 오른쪽이 없다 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 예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울산대학교에서 리더십 챌린지라는 과목을 가르칩니다. 이 과목이 정원이 140명인데요.
가끔 온라인으로 접수를 하면 거의 빨리 마감이 됩니다. 왜 빨리 마감이 되면 제가 인기가 좋아서 마감이 되는 게 아니고 이 과목은 시험을 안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빨리 마감이 됩니다. 근데 접수가 다 마감이 됐는데요. 학생이 자꾸 찾아옵니다. 교수님, 이 과목을 좀 더 듣고 싶은데요. 좀 안 될까요? 정원이 마감됐어. 누구 빠지면 내가 넣어줄게. 라고 했습니다. 또 찾아옵니다. 교수님, 꼭 좀 듣고 싶은데요. 한 20명이 찾아왔다 갔습니다. 안 돼, 안 돼. 보냈습니다. 근데 한 남학생의 복학생이 찾아왔습니다. 교수님, 저 이 과목 꼭 좀 듣고 싶은데요. 어떡하지? 한 20명 왔다 갔는데, 이번 학기는 좀 힘들겠고, 다음 학기 들어. 라고 말하니까 그 대부분 학생은 그 말만 듣고 다 나갔는데요. 그 학생은 안 나가는 겁니다. 연구실 찾아와가지고요. 그럼 저 군대 가기 전에 사실 이 과목 듣고 싶은데 그때도 제가 못 들었는데요. 이번에는 꼭 좀 들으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 네 사정은 내가 알겠는데 이 정원이라는 게 있잖아. 힘들겠는데? 라고 다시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 학생이 다시 연구실을 나가려고 하다가 다시 들어와가지고 한마디를 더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그 외남된 말씀이지만 안 되는 방법 말고 되는 방법은 없습니까? <laughs> 라고 저한테 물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을 제가 그냥 보내겠습니까? 니 일로 와라. 하도 기가 차서 네, 그 학생 보고 교무과 가가지고 내가 승인하여서 너 141명 들으라 해서 지지난 학기 수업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 학생이야말로 왼쪽의 인생을 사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자, 피카소하고 반고흐가 있습니다. 이제 말의 힘으로 넘어갑니다. 말요. 피카소, 반고흐 누가 부자로 살 것 같습니까? 예, 헷갈리시죠? 예, 자, 피카소는 살아생전에 이런 말을 많이 했답니다. 어떤 말을 했냐면, 나는 그림으로 억만장자가 될 것이다. 나는 미술계 한 획을 그는 화가가 될 것이다. 나는 갑부로 살다 갑부로 죽을 것이다. 이런 말을 했답니다. 근데 반고흐는 어떻게 했을까요? 나는 평생 비참하게 살다 죽을 것 같아. 나는 돈과 인연이 없어 불행은 절대 나를 떠날 수 없을 것 같아 라는 말을 했답니다. 결국 이 말만 들어봐도 뻔하죠. 자, 그래서 3대 초반에 백만장자였고요. 3대 초반에 빈민신분을 유지했습니다. 자, 이 두 분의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피카소 그림이고요. 예, 반고흐 그림입니다. 자, 피카소 그림은 아무리 지금도 봐도 제가 무슨 그림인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근데 반고흐 그림 보세요. 뭐 풍경하고 뭐 풍차 있고, 네, 그림입니다. 지금의 이 그림은 뭐 엄청난 가격을 줘야 살 수 있지만, 전 아무리 생각을 많이 해봐도요, 이 피카소는 정말 조디가 야무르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대단한 그림을 그려놓고 얼마나 미술계에서, 그죠? 설득을 발휘해가지고 이 그림의 가치를 높였을까요? 결국은 저는 생각해봅니다. 내 인생에 태어날 때부터 어느 정도의 재능은 타고나지만 그 남은 나머지 인생은 일단 내 입에서 내뱉는 이 말이 부정인지 긍정인지에 따라서 내 남은 인생이 저는 결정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피카소처럼 내 남은 인생을 긍정적인 말로서 인생을 한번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남과 다른 생각과 행동을 해야 남과 다른 사람이 된다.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남과 다른 생각과 행동을 하지 않으면서 남과 다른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네 글자로. 예, 정신병자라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이 너무 과격해서 제가 남과 같은 생각과 행동을 하지 않으면서 남과 다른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욕심쟁이다. 예, 우후, 욕심쟁이. 여기 욕심쟁이가 아무도 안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 자신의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 그러면 남과 다른 생각과 행동 뭘 하고 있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0년 전부터 만들어서 아침에 머리 샴푸할 때 하는 자기 암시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제가 하는 자기 암시를 한번 따라해 보시면 아마 여러분이 일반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뭔가 하나를 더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자, 갑니다. 난 참 대단해! 아, 머리를 샴푸하셔야 돼요. 샴푸하시고. 난 훌륭해! 난 멋져! 난 최고야! 난 끝내줘요! 자, 어떻습니까? 아침마다 이렇게 하면 또라이 같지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를 보고 강의가 좀 이상하다. 그런데 하고 나니까 자신감이 생긴다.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방금 살짝 보여드린 그 자기 암시의 그 말의 힘은요, 우리 뇌의 비밀에 있습니다. 우리 뇌는 참과 거짓을 잘 구분합니다. 하지만 우리 뇌가 참과 거짓을 구분 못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 우리 뇌가 참과 거짓을 구분 못할까요? 예, 술 처먹었을 때 구분 못하고요. 두 번째는 마약을 했을 때, 세 번째는요? 진짜 미쳤을 때요. 그죠? 돌았을 때, 그 다음에 너무 기분이 좋을 때, 너무 화가 날 때, 또 있습니다. 참과 거짓 구분 못할 때요. 언제요? 같은 말을 반복할 때요. 같은 말을 반복할 때 우리 뇌는 참과 거짓을 구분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뇌를 세뇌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말의 힘 세 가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랍니까? 각인력, 견인력, 성취력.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 뇌는 각인력, 내가 한 말대로 내 말이 머릿속에 새겨지고요. 견인력, 내가 말한 대로 끌려가고요. 견인력, 성취력, 내가 말한 대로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소녀시대도 노래를 불렀습니다. 소원을 말해봐 이랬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계신 여러분 각자 자기의 소원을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좋습니다. 이게 참 쉽지 않지요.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끝으로 여러분의 말의 힘으로 자기 암시를 제가 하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암시를 하고 나면 지금보다 기분이 몇 배 up 됩니다. 왜? 이 내용이 긍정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암시문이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기분이 안 좋아지는 사람이 있다면 따로 남으십시오. 한 번 더 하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냥 제가 하시면 재미가 없었어요. 제가 웃음을 세 가지로 개발을 했습니다. 첫 번째 웃음은 만세 웃음, 두 번째 웃음은 S라인 웃음, 세 번째는 하이파이브 웃음. 자, 옆에 짝을 좀 잘 찍어 정하셔가지고요. 한번 저를 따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만세 웃음. 팔을 올리시면서 웃는 겁니다. 정말 다 따라 하시면 사이비 종교 같습니다. 이게. 갑니다. 자, S라인 갑니다. 하이파이브입니다. 우리 손바닥에요. 안 보여서 그렇지 대장이 득실거립니다. 이거 세게 때리면 앞서 다 뒤집니다. 자, 옆 사람하고 같이 하이파이브 시작! 좋습니다. 자, 이제 갑니다. 암시 큰 소리로 따라 하십시오. 운명아! 갑니다. 길을 비켜라! 신념의 사나이, 신념의 여성, 이름 넣습니다. 김상언이가 나가신다. 나는 자신 있다. 참으로 자신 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도 할 수 있다.
지금도 할 수 있다.
아, 훌륭하다. 아, 훌륭하다. 옆 사람에게 아, 훌륭하다. 신념의 사나이, 신념의 여성 김상언은 정말 훌륭하구나.
신념의 사나이, 신념의 여성 정말 훌륭하다.
이제 나는 과거의 내가 아니다. 이제 나는 완전히 달라졌다. 자, 갑니다.
아, 아, 아. 자, 옆 사람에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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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조금 자신감이 생깁니까?
네.
자, 오늘 셀프 리더십이란 무엇인가 제가 정의를 내렸고요. 그리고 긍정의 힘, 말의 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긍정의 힘, 생각이 바뀌지는 않을 겁니다. 예, 하지만 꾸준히 반복, 반복 하시다 보면 마음속에 긍정의 에너지와 열정이 생겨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능과 그 재능을 노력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능력을 밖으로 잘 끄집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좋은 자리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잘했습니다.